참 꽃같이도 덥네요. 일단 또 상점으로 입장. 쓰잘데기 없는 거 판다고 신났네요. 요건 깡보석 필요한 분만 구매하세요. 또 뭐 되는 척 꼴값을 떨고 계시는데 진짜 개새끼란 말밖에 나오질 않는다. 무시하고 바로 슈퍼셀 스토어에 도착. 짜증 어팩. 이번에는 괜찮게 나왔습니다. 뜬금없이 똥낙 한 분 하차 나왔네요. 아무튼 요거 두 개 살만하십니다. 그리고 오늘 포인트 초기화 날짜인데요. 이왕 부패 살 거면 스토어에서 구매하시고 트랙 보상도 추가로 뚫으시면 야무질 듯합니다.